오늘은 힐스테이트 영통 아파트에 다녀왔습니다. 단지 바로 앞 망포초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아이파크 캐슬, 신동래미안 아파트도 근처에 있습니다. 또한 이마트 트레이더스 수원점과 매탄동 삼성 본사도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럼 힐스테이트 영통 29평 거실을 함께 보실까요? 설치 전 모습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하지만 강한 빛이 그대로 실내로 들어오면 생활할 땐 오히려 불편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집엔 인테리어에 딱 맞는 베네시안 블라인드를 추천드렸습니다. 전망을 가리는 게 아쉽기는 하지만 강한 햇빛이 들어올 땐 확실히 차단해주기 때문에 눈부심 없이 아늑한 거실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필요할 때마다 최적의 빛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거죠. 베네시안 블라인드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의 완성도를 높이고 빛 조절이 섬세하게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장면은 슬랫을 반 정도 오픈한 모습인데요. 햇살은 부드럽게 들어오고 시원한 바깥 풍경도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빛과 전망을 동시에 즐기기 딱 좋은 상태죠. 저희 베네시안 제품의 장점 중 하나는 색상이 정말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취향이나 인테리어 분위기에 딱 맞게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양한 컬러가 준비되어 있다는 점은 타사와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구나 벽지 등 인테리어 컬러와 섬세하게 매칭하신다면 완성도 높은 실내 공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슬랫을 모두 닫아주면 타공점이 없는 L모드 제품이라서 빛샘이 거의 없이 효과적으로 빛 차단을 시켜줄 수 있답니다. 빛 차단뿐만 아니라 플랫하게 닫히는 슬랫 덕분에 고급감을 더해주고 간혹 알루미늄이라는 차가운 재질 느낌이 사무실 같지 않냐 라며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단언컨대 사무실 느낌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작동 방법도 간단합니다. 손잡이 코드줄을 당기면 슬랫이 내려가고 원하는 위치에서 정지하고 반대쪽 코드줄을 당기면 슬랫 각도가 열리면서 더 당기면 닫히게 되고 슬랫이 다시 올라가게 되는 편리한 구조입니다. 내가 원하는 각도로 쉽게 조절할 수 있어 햇빛의 양에 따라 간단히 조정 가능합니다. 이번에 설치해드린 제품은 L모드 베네시안 블라인드인데요. 슬랫이 한번 꺾인 구조이고 타공점이 실내에서 보이지 않아 훨씬 깔끔합니다. 빛 차단 효과도 아주 뛰어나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국내 최초 L모드 베네시안 블라인드 어떠신가요? 집을 꾸미실 땐 저희 윈도우 갤러리와 함께 하신다면 당신의 공간을 더 아름답고 편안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